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통신이론 기본이론의 CRC, Cyclic Redundancy Check를 보겠습니다. 음, 기출 유형을 보면 CRC, Cyclic Redundancy Check 방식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이천십일 년 문제인데요. 문자 단위의 전송에서 응용하기 적합하다. Parity 검사의 종류의 일종으로 순환 코드를 사용한다. 순환 코드죠. 이게 cyclic이기 때문에 집단성 에러도 검출이 가능하다. CRC 십이, 십육 등의 생성 다양식을 이용한다. 씨알씨는 문자 단위의 전송의 응용보다 여기 비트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에스씨가 문자 위주 동기 방식으로 데이터 링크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이고요. 씨알씨는 비트 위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초식에 아예 보면은 크게 이제 에이알큐랑 이제 씨알씨를 이제 정리했고요. 씨알씨는 순환 중복 검사하는 거고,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전송 데이터에 오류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에이알큐는 자동 반복 요청으로서 신뢰성 없는 통신 채널에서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에이치디씨나 또는 아이트리플이 팔공이 점 삼 이더넷 프레임에 보면은 이렇게 CRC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Frame check sequence에서 그거를 이제 CRC 체크라고 해서 생성 다형식을 만들어서 전체적인 오류를 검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디지털 데이터에서 오류를 감지하기 위해서 씨알씨가 사용되고 컴퓨터의 원시 데이터의 사소한 변화까지도 자동으로 감지해주는 기능으로 이더넷 프레임에서 CRC 사 바이트가 해당되는데요. 또는 어, 비트 단위로 하면 사십팔 삼십이에서 삼십이 비트가 되겠죠. 이렇게 비트 단위로 누를 수도 있으니까요. 별도 정의되어 있다. 또한 하드디스크와 같은 저장 장치 등에도 사용되어 데이터에 오류가 있거나 약간의 비정상적인 변화가 있을 경우 씨알씨가 자동적으로 이를 감지하여 사용자에게 CRC 에러로 경고를 메시지를 보낸다. 그래서 CRC 방식의 주요 특징을 보면 에러만 검출한다. 에러 유무만 검출하고 에러의 위치나 정정은 할 수 없다. 연집 에러, 연속된 에러에 대한 burst 에러 검출한다. 랜덤 에러뿐만 아니라 burst 에러도 검출하는 능력이 우수하다. 어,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많이 사용되고 비트 지향적 에러 검출, bit oriented, 그래서 이거를 문자가 아닌 비트가 되는 거죠. 강력하고 하드웨어로 구현하기가 쉽다. 어, 순회 기반 기반의 오류 검출 부분이다. 송신 측에서 데이터에 대해 특정 방식으로 나눈 결과를 에프씨에스에 덧붙여서 보내고 수신 측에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계산한 결과와 그 에프씨에스의 어떠한 그 생성 방식에 대한 그 나머지 값에 대한 거를 검사하는 부분이 오류 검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용도로 비트 에러가 존재할 수 있는 패킷에 대한 신뢰성을 제고하기 위해 재전송 기반의 에러 제어를 하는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RC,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데이터에 요 비트를 추가해서 요 비트에 대해서 어, 나누기를 하고 나눈 거에 대한 그 나, 나머지 값을 여기 실어서 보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받는 그 수신 측에서 대해서도 CRC 생성 다항을 동일 생성 방식을 함으로써 여기 그 나누기 위한 비트가 똑같이 어 영이 떨어지던지 나머지 비트와 똑같은 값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영이면 에러가 없는 거고 영이 아니면 에러가 있다라고 해서 요 데이터와 CRC 값에 대한 요 생성 다항식을 공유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알씨는 어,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전송된 데이터가 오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전송 전에 메시지의 끝에 CRC 값을 추가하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수신기는 동일한 생성 다항식의 함수를 사용해서 수신된 메시지를 기반으로 CRC 값을 계산하고 메시지와 함께 전송된 CRC 값과 비교해서 두 값이 일치하지 않으면 오류가 있는 걸로 처리가 되게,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를 전송하기 전에 주어진 데이터 값에 따라 CRC 값을 계산하여 데이터에 붙여 전송하고 데이터 전송이 끝난 후에 받은 데이터 값을 다시 CRC 값으로 계산합니다. 두 값을 비교하고 두 값이 다르면 데이터의 전송 과정에서 잡음 등에 대한 오류가 있는 것으로 어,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CRC 한계 중에 하나는 오류를 감지할 수 있지만 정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정할 수 없다. 그래서 오류가 감지되면 수신기는 발신자에게 데이터 전송을 요청하고 씨알씨는 버스 오류와 같은 어, 오류에 취약하여 탐지되지 않은 오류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씨알씨는 신뢰할 수 있는 효율적인 오류 감지 기술로 현재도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류 제어 방식을 forward error correction인 어, 전진 오류 수정 방식과 후진 backward 오류 수정 방식으로 크게 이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 전진은 오류 발생 시 재전송 요구하지 않는 거고요. 후진은 오류 발생 시 재전송 요구하는 거고, 송신지에서는 데이터의 부가 정보를 추가하여 송신하고 후진은 재전송 요구 시 다시 전송을 하는 뭐 에이알큐나 그런 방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 전진은 주로 Hamming code 같이 그런 방식으로서 부가 정보를 이용하여 오류 검출 및 정확한 오류 정보에 대한 유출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씨알씨는 구현이 간단하고 계산적으로 효율적이고 광범위한 오류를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널리 오류 감지 기술에 사용하고 있고요. 이더넷 네트워크에 어, 블루투스, 유에스비와 같은 디지털 데이터 전송하는 통신 시스템에서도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기출유형 보겠습니다. 다음 중 에이치디에이씨에서 주로 사용하는 오류 제어 방식은, 아, 요건 HDAC 그 챕터에 가도 있고요. HDAC 챕터에 파시라, 파시스라고 우리가 외웠었죠. 파시스. 그래서 F A C I F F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flag가 있고 여기에 에프씨에스가 있는 거죠. 이 에프씨에스가 CRC 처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디에이씨에서 주로 사용하는 오류 검출 방식은 CRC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밑에 그림이 있네요. Flag, address, control, data, 어, FCS, flag에서 PASIS, 데이터가 어, I로 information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F, flag, address, control, information, FCS, flag에서 파시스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번 동기식 전송에 이용되는 것 중 가장 효율적인 오류 검출 방식은 동기식에서 가장 효율적이다라는 것은 지금까지 얘기한 CRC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알큐는 자동 반복 요청으로 신뢰성 없는 통신 채널에서 안정적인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고요. 어, 브이알씨는 어, Vertical Redundancy Check에서 수직 parity 검사, 씨알씨는 순환 중복 검사에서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전송 오류를 감지하는 거고, 엘알씨는 통신에서 세로 중복 검사, 수평 중복 검사는 세로 중복 검사 또는 수평 중복 검사는 bitstream의 병렬 그룹에 대해서 각각 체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삼 번 HDAC 프레임의 체크 시퀀스로 적합한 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씨알씨가 되겠습니다. CRC 안에 I sub, I sub, 그래서 information, 어, 감시, unnumbered 참조하시고요. 에이치디에이씨에서도 했는데 음, I sub, I는 사용자 정보에 대한 어, 정보를 함께 포함한다. S 프레임은 어, 감시를 위한 제어 정보, unnumbered 어, 프레임은 링크에 대한 관리 정보를 포함한다. 그래서 요 키도 같이 함께 갖고 하시 바랍니다. 사 번 다음 중 통신망에서 전송시 프레임의 수신측에서 에러 검출을 돕기 위해 삽입된 필드에서 이십삼 년에 나왔었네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음, FCS frame check sequence라고 하죠. 앞서서 얘기한 HDAC 안에 있는 프레임이고 어, 그래서 에프씨에스는 요 밑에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건 이더넷 프레임에 대한 예고 앞서는 에이치디에이씨에 대한 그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에 문제가 있는지 판별하는 데 사용하는 것으로 프레임 끝부분에 에러 검출을 돕기 위해 어떠한 필드를 삽입하는데 그거를 frame check sequence라고 하는 거죠. Frame check sequence 전체에 대한 프레임을 검사한다. 그래서 씨알씨와 같은 개념이고요. 씨알씨는 에러 검출 방법 중에 하나로 송신 측에서 데이터로부터 다양식에 의해 추출된 결과를 여분의 에프씨에스에 덧붙여서 보내며 수신 측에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오류 검사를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씨에스와 씨알씨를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Frameable은 이제 맨 앞에 있는 거죠. 그래서 frame alignment로서 비트 동기 또는 프레임 동기를 위해서 프레임 단위로 각 프레임 맨 앞에 붙여지는 거고, 타입은 어떤 그 type of service를 의미해서 IP 버전 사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팔 비트 앞에 삼 비트의 우선순위를 결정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주로 음성, 영상, 텍스트 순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어떤 순서를 어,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패딩은 그 왁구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IP 버전 사에서 옵션을 사용하다 보면은 삼십이 비트의 정수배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header 길이에 일정한 비트를 삽입해서 전체적인 크기를 맞춰서 사용할 때 패딩을 씁니다. 그래서 정답을 삼 번을 쉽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그 주관식 문제를 하나 보면서 씨알씨와 에프씨를 좀 더 이해하는 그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 주관식 문제로도 나오고 정보통신 기술사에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로 문제가 어, 다음은 데이터 통신 중 에러 검사에 관한 사항이다. 입력 신호가 일일공공일이다. 그 입력되는 신호라는 얘기죠. 인풋 신호인데 원래대로 하면 이게 데이터 신호인데 얘를 이제 가공해서 보낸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얘를 CRC 방식에서 사 비트 검사 시퀀스를 구하시오 해서 어떻게 보면 이 사 비트 검사 시퀀스 이걸 이제 에프씨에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씨알씨랑 에프씨에스에 대한 개념이 헷갈린 분들은 이걸 잘 들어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문제에서 단 생성 다항식은 지엑스는 엑스 사 승에 엑스 삼 승에 플러스 일이다 해서 이러한 그 생성 다항식을 송신 측과 수신 측이 서로 이제 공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송신과 수신 측에서 요 생성 다항식을 갖고 이게 제대로 전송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검사한다는 거죠. 지엑스는 엑스 사 승에 엑스 삼 승 플러스 일이고 여기서 보내려고 하는 입력 신호 데이터가 일일공공일이죠. 일일공공일은 우리가 엑스 오 승 플러스 엑스 사 승에 어 여기 삼 승과 이 승이 없으니까 x 플러스 일로 표시할 수 있죠. 그러면 얘가 원래 보내려고 하는 메시지 피엑스의 그 메시지 다항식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성 다항식을 기본적으로 씨알씨라든지 ITUT 기준이 있어요. CRC 십이 기준으로 엑스 십이 승 플러스 엑스 십일 삼, 이에 엑스 일 승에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어, ITUT CRC 기준으로 해서 어, 엑스 십육 승에 십이 오 승에 일이 되는 거고 CRC 십육에 대한 생성 다항식이 있는데 이러한 그 CRC 생성 다항식을 써서 이제 그 진행한다는 거고요. 이러한 생성 다항식은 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걸 넣어주면 되고요. 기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기 생성 다항식이 다 임의로 주어지기 때문에 임의로 주어진 생성 다항식을 활용하면 돼요. 그래서 크게 총 네 단계로 움직이는데 일 단계에서 일단 에프씨에스를 발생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다항식의 피엑스에 에프씨에스만큼 비트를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지엑스의 최고 사항을 곱해줘야 돼요. 최고차 항을. 여기서는 지엑스가 엑스 사 승이기 때문에 엑스 사 승을 곱해주면은 그거를 이제 원래 보내려고 하는 입력 신호 피엑스의 피-엑스로 이렇게 나서 푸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원래 보내려고 하는 신호 일일공공일일, 일일공공일일을 우리가 앞서 요렇게 엑스 오승 플러스 엑스 사승 플러스 엑스의 일로 했고요. 여기에 최고사항 지엑스의 최고사항을 곱해서 엑스 구승 플러스 엑스 팔승 플러스 엑스 오승의 엑스 사승이 되는데, 이거를 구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뒤에 이 엑스 구승부터 요 엑스 팔승까지를 요거를 이진수로 변환하면은 요런 식으로 이진수 변환되는데, 여기 뒤에 색깔 영 네 개를 표시했잖아요. 여기에 에프씨에스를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 뒤에 나오는 그 알엑스 값이 이제 에프씨엑스 값이 되는 건데요. 자, 우리 최고차항을 곱해서 여기 엑스 구승, 엑스 팔승, 엑스 오승, 엑스 사승이 나왔으면은 얘를 지엑스로 나눠준다는 거예요. 지엑스는 문제에서 주어졌죠. 생성 다항식 지엑스 하나하나 공 하나로 얘를 나눠주면은 그 앞서 얘기한 그 원래 보내려고 하는 피엑스에 엑스 사승까지 구한 요게 이제 피 엑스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 피 엑스에 지엑스로 나눠주면은 요 나누기를 하나씩 해보면은 일공공일이 나와요. 요 일공공일이 에프씨에스가 되는 거죠. 요 이 에프씨에스를 넣어서 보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보내려고 하는 대, 다항식에 우리가 우측으로 엑스 사승만승 시프트한 거에 그 나머지 이 에프씨에스의 요 여기 그 에프씨에스가 알엑스라 했잖아요. 요 알엑스만큼 더해주면은 요게 에프씨에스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원래 보내려고 하는 그 항에 엑스 사승만큼 이동한 거에 에프씨에스를 넣어서 보내는 거, 요게 보내는 데이터가 되는 거죠. 우리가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는 하나하나 공공일일이지만 얘를 검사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공공일일을 검사하기 위해서 이런 값을 넣어주는 거고, 얘를 에프씨에스만큼 넣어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송신 데이터는 피엑스와 알엑스를 더해서 에프씨에스 역할을 해주는 일공공일을 넣어서 보내면은, 이거를 수신단에서는 우리가 지엑스를 알고 있잖아요. 이 지엑스를 다시 나누기 위해서 얘가 영이 떨어지면은 아, 정상적으로 수신이 됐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만약에 영이 아닌 값이 나오면은 이건 어디서 깨졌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어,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생성 다항식은 어, 앞에 나왔고, 여기에 최고차항을 보내려고 하는 송신 다항식 곱해주고 생성 다항식의 최고차항을 곱해주면은 어, 원래 그 데이터 대비해서 피 엑스라는 값이 나오고, 요 피 엑스를 다시 지엑스로 나누면은 그 알엑스가 떨어지고, 요 알엑스를 에프씨엑스로 화, 어, 활용하는 거고, 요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에 피 엑스에 알엑스를 보내서 이 보낸 값에 대해서 수신해서 다시 생성 다항식을 지엑스로 나눠서 영이 떨어지면은 이거는 에러 없이 수신한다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씨알씨를 계산한다라는 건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씨알씨와 에프씨에스가 뭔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씨알씨는 생성 다항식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redundancy를 체크하는 거고요. 얘를 검사하기 위한 값이 나오는 거, 얘를 우리가 에프씨에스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부 에프씨에스랑 씨알씨랑 헷갈린 분을 위해서 이 동영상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